안녕하세요. 세력과 단타스윙의 최치영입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에코마케팅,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에요. 그죠? 음, 왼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죠? 어, 키다리 아저씨 쭉 빼고 다시 키다리 아저씨 쭉 빼고 키다리 아저씨 뭐 이런 거고, 우측에 보시면 주봉입니다. 음, 주봉인데 이 선을 못 넘죠? 어, 이 선을 넘기가, 넘기가 힘든가 봐요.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나, 절차적으로 봤을 때는 내려망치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게 수순입니다. 이렇게 보유하신 분이 이렇게까지 버티셨다면은 아이고, 박수 보내드려야 될 일입니다. 그죠? 화면 좀 크게 볼게요. 음. 자, 전체 화면을 볼까요? 아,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전고점, 음, 맞짱 뜨고 하락이고 쌍고점 하고, 음, 요거는 설거지 하는 거예요. 형님들이 워낙에 돈이 많, 많이 들어갔는데 다 못 팔았나 봐요. 그래서 한번 설거지 한번 하고 다 했다 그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대략 볼 때도 여기 봐봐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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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전의 영광을 다시 한번, 그죠? 요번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너무 쉽게 올렸는데, 근데 음. 자, 이렇게 돼 갖고요. 요거를 보시면은 우리가 하락을 하지만, 하락을 하지만 우리가 요 앞에 있는, 그죠? 키다리 아저씨 있잖아. 키다리 아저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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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 앞에 이런 산타크로스, 음? 산타고 산타고 산타고, 그죠? 일 파, 이 파, 삼 파 그러는데 우리는 그냥 산타크로스야. 그죠? 그러면 뭐다? 아, 올려망치가 나오잖아요. 올려망치가 나오고 이 안에 터널 속에서 뭔, 그죠? 음, 최저점과 앞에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뭔가가 나오죠. 안 나오면 뭐다? 밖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한번 키를 맞춰볼까요? 음, 키를 한번 맞춰볼게요. 요렇게 해서 합체할 거야. 합체. 얘하고 얘하고 합체. 어, 합체를 요렇게, 아유, 안 보여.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얘하고 얘 합체하면 한 키가 되게 크죠? 엄청 큰 키다리 아저씨인데, 키다리 아저씨가 갖고 있는 거는 돈하고 뭐다? 리모컨. 주파수만 맞으면은요, 쏴줘요. 이렇게. 여기서는 왜 안 쐈어? 터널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걸 생각해 봤는데 터널 안에서는 얘가 가봐야 여기거든요. 가봐야. 그리고 쭉 빠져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안 터트리고 블랙선 내려망치 나와서 갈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고 나서, 그죠?
블랙선을 올라타는 온블랙이 나오면은 자기네들도 편한 거예요. 그죠? 요 정도면 노란 밴드 안에 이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뭐 주파수가 맞았다고 봐야죠. 마지막 가기 전에 한번 개미 털구고. 그죠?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잡으신 분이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주봉 볼까요? 주봉을 보시면 음, 이렇게 됐구나. 그리고 자, 보시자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쭉 이렇게 내려왔는데, 일단은 우리 이 연예인 선이 내려오잖아요. 꺼져. 그러니까 요쯤에 대해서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예, 꺼져 주셔야 돼요. 매도를 조금 하셔갖고, 그죠? 뭐 수익을 챙기는 게 좋죠. 얘는 인정사정 없어. 그냥 꺼져 그런다고. 여기 봐봐요. 저번에 그놈이네? 그러면서 또 꺼져 그러는 거야. 꺼진 거야. 꺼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음, 제가 이 선 만드느라고 한 달 조금 넘었어요. 어, 한 달 좀 넘게 걸렸어요. 일일이 순서상 다 구해갖고 하는 건데, 뭐야, 오픈하면 별것도 아닌데, 그죠? 음, 그런 노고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보면 뭐야, 이거 전고점 맞짱이니까 앞에 거가 이겨요. 버팅기면은 얘가 이기는 건데 거의 다가 십중 팔구 넘어집니다. 그죠? 넘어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키 맞춘 거잖아요. 주파수가 맞으니까 키 맞춘 거예요. 갖다 붙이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 할 말이 없고요. 근데 여태까지 우리가 어? 영상 강의를 보시면은 갖다 붙이기에는 너무 말이 안 돼요. 그죠? 예. 자, 요걸 보시면은 키, 키를 딱 맞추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 키를 갖다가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올려망치가 있고 내려망치가 있고 그 안을 터널이라고 하지만 올려망치의 이미지는 뭐다? 아, 하락의 의미예요. 얘는 다섯 개 중에 세네 개는 다 하락이야. 근데 예외가 있어요. 이게 올려망치가 나올 때요. 첫 번째, 두 번째가 빵 터져야 돼요. 안 터지면 뭐다? 아, 이렇게 급락입니다. 하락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음? 그리고 내려망치는 있잖아요. 여기 와서 붙어갖고 딱 타야 돼요. 근데 얘 벌써 여기 거리가 있죠. 이격이 있잖아요. 그럼 뭐다? 나 이번 버스 안 타. 다음 버스 탈래. 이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뭐야? 이거? Take time. Above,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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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기다려야 돼, 우리가. 이게 주봉이다? 환장하는 거야, 이거 진짜. 돈 많은 분, 돈 많은 분들은 뭐, 야, 뭐 어때? 그냥 계속 사면 되지. 뭐, 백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뭐 이거 있잖아. 뭐. 근데, 아예 돈 많으신 분보다 없으신 분이 더 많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순간에 우리는 뭐다? 아이씨, 맞다. 짜장면 됐으네. 이렇게 되는 거야. 돌아서 간다고? 이 번 버스 안 탄다고? 그 오, 오, 다음 버스 탄다고? 그동안 뭐하게? 어버버 하는 거지 뭐. 그죠? 근데 내려망치에 여기서 나왔잖아요. 이래서 우리가 내려망치를 좋아하는 거야. 왜 올려망치는 하락이 많아요. 하락이 많다고. 보시면 올려망치 어디 있니? 다 내려망치밖에 없네. 아, 여기 있다. 아, 이것도 내려망치잖아. 에이. 여하튼간에 올려망치는 이미지가 나한테 깎였어. 음, 근데 쟤도 우리 편이야. 알려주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빵 터지지 않으면 하락이야. 근데 여기 봐봐. 문 열었지. 올려망치 나왔지. 빵 터졌지. 하락 아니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거 떨어지잖아. 빵 터지면은 겁내면 안 돼. 어? 겁내면 안 된다고. 아, 블랙선이 없는데? 아예 없어도 돼. 이거 키 맞추는 거 있잖아. 이거 노란 거 이거 만들어 그냥. 어? 키움증권에 나오잖아. 그래서 꽉 잡고 있는 거야. 아, 여기 전고점인데요. 뭐 어쩌고. 아이, 키다리 아저씨가 리모컨 쏴주면은 그 키만 보고 가는 거야. 그 키에 왔을 때, 어? 그리고 얘가 최대로 갈 수 있는 건 여기다? 여기 있잖아. 꼭지점. 최대로 가봐야 거기야. 막 넘었다가도 결국엔 요, 요, 요 자리로 온다고. 그지? 그럴 확률이 높아. 그래서 여기서 막 떨떨떨떨떨 떨지 마. 어버버버버 막 떨지 말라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여기서 상한가 칠 때, 어, 어, 막 이러지 마. 그냥 늘상 있는 일이야, 우리는. 그지? 음. 아, 불성 파크. 자, 내 아끼는 후배야. 자, 보면은 여기서 어, 갭이 있으니까 어? 너 씨 갭 메운다 그랬잖아. 갭 메우면 뭐 한다 그랬어? 하락이라며. 에이, 내가 할 말이 없다. 그렇게 하니까 또. 음. 할 말이 없는데 그때그때 다른 거는 맞아요. 맞는데 우리가 그 커다란 큰 빅픽처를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딱 보면은 키, 이쯤에 왔을 때 약간 여기서 버, 어버버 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키는 맞춰야 되지 않겠냐고. 어? 억지라고? 에이, 잘못했어요. 자, 월봉 볼게요. 음. 월봉 보시면 누가 대장이라 했어? 연예인? 아니야. 연예인은 맨날 꺼지라고 그러잖아. 여기 실제 대장은 블랙선? 아니죠. 여기 완장차네. 어, 얘 빨간 선 있잖아. 얘가 대장이야. 월봉 가면 얘가 다 통제를 한다고. 그지? 얘 위에 있잖아. 형님이야. 다 형님이야. 그지? 여기까지 다 형님이야. 근데 얘 딱 떨어지잖아? 야, 엎드려 봐. 엎드려 뻗쳐. 어, 바로 변하는 애야. 그래서 얘한테 우리가 대우를 받으려면 요 가격 얼마니? 종가 만 삼천오백 원이야. 만 삼천오백 원 위에서 놀아야지 형님 대우를 받는다고. 그지? 여기 터널이지.
터널이야. 그러면은 최고로 가봐야 여기야. 그리고서 앞에 물량 떨어지잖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래서 소화봉이라서 갔다가 윗꼬리 딱 단다고. 여기서 만약에 나온다 그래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일어날 수 있는 은 올라가도 빠지고 가봐야 여기고, 아, 가봐야 여기가 아니구나. 꽤 되는구나. 음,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는 히트를 잘 안 치려고 그래. 그지? 요 블랙선 내려망치 나오고 나서 이제 여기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게 많어. 확률상. 그지? 그러면 이 가격을 연장해보자. 이렇게. 얼마야 이거? 만 삼천오백 원이잖아. 연장하는 거야. 연장하면은 그 선을 넘기가 쉽지 않다. 우리가 이런 거 하잖아. 블랙 연장선. 아, 또 흥분했다. 자, 물, 블랙 연장선이라고 있잖아. 블랙선을 연장하는 거야, 이렇게. 블랙 연장선을 갖다 우리가 블랙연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완장선이잖아, 이거. 얘 완장 꼈다고 그랬잖아. 노란 완장 꼈어. 그러면 이거를 연장하면 뭐야? 음, 완장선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러잖아. 그러면 여기를 넘기가 쉽지가 않어. 여기 넘기가 쉽지가 않어. 여기 없는데, 블랙선 없는데, 완장선 없는데, 아니야. 우리가 연장선을 거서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우리가 월봉이 오면은 이 완장선 딱 보고, 얘네들 빨간 거 막 이렇게 있잖아. 짱대양봉. 아무나 완장 껴주는 거 아니야. 음, 내가 이거 만들 때, 어? 어. 하여튼 이것도 고생했어. 아유, 여하튼 간에. 어, 완장선을 넘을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뭐야. 빠지는 거야. 거기다 또 블랙선 내려망치가 나왔네? 그거 올라타야지. 아이, 나 다음 버스 탈래. 또 이러는 거야. 환장하지. 어? 그러니까 또 이제 내려갔다? 내려갔더니 뭐야 또. 어랍쇼. 완장이 또 기다리고 있네. 언제 또 여기로 왔대? 내려온 거야. 그리고서 뭐다? 여기 형님으로 모시던 애가 뭐야? 엎드려 뻗쳐 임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유 승질나. 빨리빨리 올라가자 그래갖고 올라왔어. 그러니까 형님으로 대우받는 거야. 고무적인 건 뭐냐? 봐봐. 어? 블랙선에 on 했잖아. 일단은 on한 거는 우리, 우리가 판단했을 때 좋은 거 아니냐? 이제 온블랙을 하고 여기서 예 연예인선 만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연예인선 만난다고. 그러면 얘가 뭐라 그러겠냐? 다 같이 꺼져 이러잖아. 그럼 꺼져줘야 돼 일단은. 어? 더 가지 뭐 아니야. 일단 꺼져주는 게 예의야. 그리고 얘 이게 간다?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아니면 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은 일단은 꺼져줘야 돼. 알았지? 응? 그렇지. 자, 여기에 장대 양봉들이 키다리 아저씨가 이렇게 많이 있잖아. 어? 늘씬하지? 모델 같지? 다 우리 편이야. 어? 음, 돈하고 뭐밖에 없어? 다 같이 리모컨. 음, 리모컨밖에 없어. 그래서 주파수를 맞춰야 돼. 여기 있는 애가 이 선을 쏘고 있는데 여기서 쏴주겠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 안 쏴줘. 이거 백날 쏴봐야 이거 주파수가 안 터진다니까. 그치? 그럼 뭐야? 여기 여기 요거 얘를 딱 봐봐. 얘도 있잖아요. 그랬잖아. 얘 어차피 얘도 얘 완빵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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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블록체인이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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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얘 키를 만든 건 맞아. 그지? 음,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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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키다리 아저씨들은 다 우리 편이니까 그 가격대 오면 우리가 긴장하고 있어야 돼. 왜냐면은 언제 쏠 줄 몰라. 그지? 음, 그래서 지금 여기도 키 맞추기를 했지만 이미 지났으니까, 물론 또 요게 내려왔으면 또 거기에서 키, 리모컨 쏴줄 거라고 또 생각을 해야 돼. 여기까지 쭉 빠졌다고 아유 손절할래 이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야. 앞에 키다리 아저씨가 있다고 그러면은 한 가닥의 희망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리모컨 쏘면 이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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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작난 거야 다 이게. 근데 뭐야 이거. 올라왔잖아. 개미 턴 거 아니냐고. 그지? 내가 파니까 올라가네. 신바트 짜장면 돼서 이런 건 아니냐고. 근데 우리는 뭐다? 아, 채채형이 맨날 얘기하는 거. 키다리 아저씨. 아, 손절을 치기 전에 키다리 아저씨 가격대가 왔는데 보면 앞에 키다리 있어. 주파수 맞나 한번 박스 한번 노란 거 한번 체크해보고. 그지? 블랙선 내려와서 갈 건지 안 갈 건지. 아, 신바트 이번엔 안 간대. 그러면 또 짜장면 데스 되지만은 우리가 포기할 건 아니다. 오히려 이런 게 매수 찬스야. 돈 있는 사람은 백만 원, 백만 원 이거 해야지. 어? 그래 안 그래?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우체부 아저씨가 왔어. 왔는데 야 신바트 어? 아 요번엔 안 간댄다. 그래갖고 이렇게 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다가 슬퍼서 가니까 또 누가 있어? 어, 완장맨이 올라타. 미안해. 그래갖고 올라탔는데 어? 여기서 뭐야? 이 자식이 쏜 게, 이 자식이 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키다리 아저씨가 싸준 거야. 이 새끼 그냥 얘 그런 양아치라니까 얘. 아, 나 얘 진짜. 내가 기용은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얘가 잘해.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운 좋게 올라왔어. 빠바바바바박 올라왔어. 그럼 우리 매도를 어디다 쳐야 될까? 막 긴장해. 막 어디다 칠까? 여기 전고점인가? 어, 뭐지? 뭐지? 뭐 갭이 없나? 막 그럴 필요 없어. 우리는 여기 있잖아. 어? 싸가지지만 어? 예뻐. 내가 봤는데 예쁘더라고. 예쁘면 다 용서하는 거야. 꺼져 그래도 아, 예, 이러고 하는 거야. 그지? 연예인들 예뻐. 남자도 멋있고.
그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꺼져 그러면은 알았어 그리고 이제 꺼져 주는 거지. 여기서 매도해야지. 알았지? 그리고 눌림 주고 어쩌고 저쩌고 할 때 다시 이제 리모컨 쏴주겠지. 요번 형 말고 다음 형 누구야? 이 형이네. 그래갖고 요쯤에 올라오면은 뭐야? 어? 싸, 얘가 꺼져 그러다가 이렇게 어버버 하다가 어? 주파수 쏴주겠네? 탁 하면 여기 또 올라가는 거지. 어? 그지? 그런데 여기서 뭐야? 어버버 하겠지? 여기. 어, 여기서 한번 어버버버 하다가 얘가 또 주파수 또 맞아. 다 그런 거 아니냐고. 응? 나 혼자 신났다고? 진짜 그렇게 얘기할래? 나 지금 목 아파 죽겠는데? 응? 그지? 아이치. 자, 그래서 우리 여기다 운 좋게 막 여기까지 오면은 일단 때려줘. 꺼져줘야지 어떡하겠어. 그지? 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상한가 종목을 지금 이걸로 끝난 걸로 보, 보이는 거 아니지? 어, 어, 상한가 저기서 또 눌림 줄 때 있어. 눌림 줄 때 거기가 또 매수 타점을 우리가 공부했잖아. 차트 돌려, 아, 저기 영상 돌려봐. 돌리면은 헤드 지지, 페이스 지지, 그 다음에 우리가 센터는 안 해. 센터도 해도 되는데 이 센터, 자, 요걸 머리라고 그러잖아. 요걸 머리, 머리 위에서 노는 거 헤드 지지. 요 정도 있잖아. 요 정도 얼굴, 어? 요 정도? 어느 순간에 거기서 이제 안 떨어지고 막 이런 게 보여. 종가상으로 중간에 막 밑꼬리 달아도 종가상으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올라와 있어. 그지? 그렇게 되면 뭐다? 음, 그게 페이스 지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헤드에서 빠바바방 하다 빵 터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야. 페이스 지지에서 또 빠바바바방 놀다가 빵 터져. 또 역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먹는 거야. 더 먹을 수도 있고. 센터도 있어. 센터는 근데 내 성격상 안 맞아. 그 knee 있잖아. Knee. 무릎. 케이엔이 맞지? 안, 안 맞으면 말고. Knee 밑에서 사는 거야 또. 그지? 그런 게 또 있어. 그래서 우리가 상한가 위주로, 어? 분석을 하고, 어? 세컨 볼 떨어지는 걸로 슛, 슛 해갖고 골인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부를 계속 할 거야. 그지? 음. 자, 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새로 오신 분들이 막 들어오시잖아요. 저 십이월 달에 원익이라고 있어요. 거기 보면은 올려망치 내려망치 뭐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거기 한번 잠시 들렸다 오시면은, 어, 강의 들으실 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신 있게 구독했어요. 응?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 떳떳하게 와서 떳떳하게 가져가. 다 오픈해 드리니까요. 그죠? 어, 그래서 궁금한 종목, 음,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말씀해 주시면은 말 못하죠? 어, 최근에 영상 거기다 댓글 거기다 종목 좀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음, 여러분과 함께 같이 뻐꾸기 한번 제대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